구도독. 야, 철을 좀 구워놓으라는 게 뭔 소리야?
철 넣어주세요. 거기.
아, 안 넣어놨.
철 캐가지고.
아, 아, 철을 캐가지고.
네.
어.
그 위에 그리핀 너였어?
어, 나였어. 캐가야겠다.
그리핀 배달 좀. 기동성이 너무 느리다.
야, 그냥 학살하고 다니네.
타이밍 지금 호도이밖에 안 하냐 그리핀?
컷.
간다.
어디에요?
그리핀한테 간다.
네. 아, 인베 안 초대 안 돼요.
그지?
네.
여섯 명까지야.
좀 이따가 오겠습니다.
네.
예.
예.
음.
구독아 방탄 세트 다 모을 때까지 오지 마.
안 갈 테니까 그냥 아까도 끌게.
<laughs>
잘 나올걸?
규덕이가 왜 이렇게 이제 버릇이 없어졌지? 옛날에는 착했는데.
<laughs> 저랑 동년배라 그랬습니다.
어, 이거 말만 하면 요즘에 다 말 대꾸고 그 다음에 막 뭐라 하고.
오, 꼰대.
꼰대 또 꼰대 꼰대.
<laughs>
편해졌다 그거죠. 이렇게 보면 참 라이노가 인생 발라.
야, 야, 이거 레벨 오짜리 프테라 이거는 뭐 그냥 쓰잘데기가 없다 이거.
암컷, 암컷이라 잡았어.
육십오짜리 이거.
저 브리딩 복제용이에요. 브리딩 복제용.
어, 이건 진짜 너무 구데기다 이거는. 됐어, 팔십 개 나왔고. 됐다, 화로 하나 나옵니다.
집 가고 있거든요. 제가 설치할게요.
싫어, 내가 설치할 거야.
네, 여기 전, 전자장치랑 갖고
야, 옆에 이렇게 딱 붙이면 안 되는 거야? 붙여서 딱 만들면 되는 거지, 되는 거지.
네.
어, 됐어. 어, 야, 이거 너도 만족할 거야.
이 제작기에 넣어놓을게요.
네, 넣어놓으세요. 이거 라이노가 하는 일 아니야?
다시 전자장치 켜러 가야지.
네가 해야 될 일인데 이게.
보이면 하는 거죠.
아, 솔직히 네가 할 일 어딨냐 그런 게. 그지?
그죠. 그냥 보이면 해야죠.
그니까.
왜 또 뭔 말하려고?
건축을 할 때는 사다리를 써버릇을 해야 돼요. 사장님 아시겠죠?
아, 난 안 될 것 같아 그거.
인정, 인정.
이게 이 각도 진짜 일 도가 비틀어지면은 자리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? You know what I'm saying?
누스, 누스, 쟤네가 알판가? 쟤네 이렇게 막 여기저기 막 두드려 패고 다닌다고 하고 막 명령하고 이러지?
아, 나 채팅 보고 싶다.
보면 되잖아.
뭐 하고 싶다고?
싶다고?
채팅 보고 싶다. 채팅 보고 싶다고. 좀 너 사주던가.
제접해.
어.
제접하면 되지.
귀찮네.
뭔데 투데이에?
야, 됐다. 공업영화로 네 개 돌아가고 있어 지금. 어, 됐어. 철 다 나눴고.
됐지?
아, 딱 좋, 딱 좋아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약간 약간 삐뚤어지긴 했는데.
아! 응, 잠깐만, 그럼 회수.
아, <laughs>
아, 아, 못 참지, 못 참지.
뭐 나, 뭐 나왔어?
도끼요. 도끼랑 키팅 상황이.
아, 쇠네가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
됐냐?
어, 좋습니다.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딱 좋아요. 예, 작업장만.
잠깐만, 그거 좀 녹여야겠다. 가솔린 좀.
없는 것만.
가솔린이 없어.
집 갔다 와야겠다.
오케이, 켜졌고.
그때가 하나 가질래.
뭐야, 뭐야. 뭐야, 뭐라는 거야.
씨, 그 재미 왜 자꾸 저러는 거야?
난
관심 받고 싶나?
실 줄게 그럼.
<laughs> 아니, 디코 키고 하라고. 디스코드.
근데
안 된다는데요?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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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안 돼.
그 대신 안장은 네가 쓰 거 알지?
알지? 닥쳐!
누가, 누가 했어? 누가 누가 얌 목소리였는데?
누구야?
저 아니에요!
아, 니 아니야? 오, 얌 목소리였는데?
예.
너 닥치라 그랬음?
어.
어, 누가 닥쳐?
닥.
이러는데?
<laughs>
어, 얌 목소리인 줄 알았어.
하이야, 하이야, 하이야!
아, 또 시작됐다.
하이야!
아, <laughs> 미치겠네.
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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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아크 접어. 때려쳐.
또 저런 식으로 나온대. 애, 애새끼처럼. 어?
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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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집 제보 받아요. 와.
와, 쟤네 집도 큰가 봐.
음.
아니, 에픽인데 누가 봐도 집 제보를 왜 받아?
그거 좀 채워야겠다.
어, 그리핀 누가 끌- 끌러간다.
뭐?
그리고 하고 있다고?
어, 여기 사람 있다.
어디,
어,
어디, 어디?
어디?
살려줘.
어디, 어디?
어디?
나
여기. 형 봐봐. 빨리, 빨리.
비버댐, 비버댐! 비버댐 동굴!
야, 작은 동굴로 가는 중.
아, 거기 엄청 작은데?
빨리 때려줘요.
잠깐만.
어? 나 거기 없어. 거기 얘들한테 내가 거기 있다고 소리친 건데?
비버댐? 거기 옛날에 부스님이랑 나랑 거기 살았던데 비버 오지게 많고?
응.
아, 오케이, 거기? 내가 가볼게.
난 멀어서 백업하기 늦을 듯.
어딨어?
위에 낙하산.
아, 나 안 가도 되냐? 호도나?
안 가도 될 듯.
야, 근데 왜
야, 때려, 그냥 때려.
피가 왜 이렇게 안 다냐?
가 말어, 가 말어, 가 말어, 가 말어.
잡았어, 잡았어. 안 가도 돼, 안 가도
아, 잡았어.
아, 페고, 페고메이스탁스 잡았는데?
돼.
아씨.
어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. 아, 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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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.
뭐야?
왜 그래? 아.
야, 존, 알판가 본데?
왜?
피가 팔밖에 안 달아요. <laughs> 그리핀 활강.
아, 낙하산 폈을 때 그냥 두드려 패! 잡아, 잡고 있지 말고.
아니, 방어력이 너무 높아요.
음, 방어력이 높아서.
내고도 깎을 때까지 두드려 패야지. 뭐 어떻게 그렇게 데미지 뜨는데 잡고 있을 거야, 계속?
야, 그냥 그리핀 잡자. 그리핀 위에 있거든? 여기 있다. 그리핀 여기. 그리핀 여기.
어디 어디.
여기, 여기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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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잡았다.
좋았어? 부족 어디야?
이름이
그리핀은
그리핀 잡았어요.
뭐야, 이름이?
그리핀은 잡았어.
아, 떠났다!
어?
부족 누즈!
집었어, 집었어!
야, 부족 누즈!
집었어!
부족 누즈!
누구야? 아씨.
때려, 때려, 나 때려, 나 때려, 나 때려!
아니 너 너 때리지 말고 일단 그리핀부터 잡자고.
어, 내, 나 빨리 끌고 갈게.
아, 가, 가야겠다, 나도.
야, 킥킥킥, 뭘 똥이 킥킥킥 거린다! 응.
아.
시작됐다.
해. 아, 근데, 아.
어.
야, 십오! 햄스터 세 개!
나이스!
어디 어디. 사람 잡았어?
야! 로켓! 미쳤다!
사람 잡았어?
어, 아니, 사람, 얘 낙, 낙사했어.
아 오케이.
음.
우리 빼자.
어 빼자 빼자. 저거 저거 taming 됐으니까 빼자.
아, 저 와이번 진짜 너무 안 죽는다. 아, 미치겠다.
아, 낙하산이 엔그램이 안 열렸어. 버그게임.
어, 뭐야. 그리노벨 쪽 이백팔십 그리핀 야생.
오케이.
여기 걸리면 바로 밀리겠는데요?
당연하지.
야 근데 팔십
우리 어떡하냐?
야, 골렘 삼십 마리 때 왜 건드렸어?
잡아 팔십.
어, 어떡해요? 저 갔다가 다시 주고 올까요?
아주 잘했어.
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
모터래, 뭐뭐야, 뭐뭐야, 뭐뭐 가져왔어, 그래서?
에이, 제 거 보세요.
아, 지금 내가 게임 중인데 어떻게 봐.
로켓이랑 뭐 이것저것 엄청 많은데요?
어.
트랙터를 세 개.
런처 봐봐, 왼쪽 봐봐. 오, 뭐야, 왼쪽. 어, 헤비 세 대. 런처 두 개.
오.
오. 잘했어.
어, 어 동물농장 집 제보 받.
동물농장 집 제보받음.
아, 저거는 떴다. 어.
너 앞에 가는 거 너냐?
어 설산 쪽으로 가는 거.
집 가자. 너무 무서워. 빨리 같이 가자.
안 돼?
아니, 진짜로요?
저 새끼 죽이러 간다. 야, 우리 이렇게 적이 많냐?
왜?
왜 갑자기? 왜 갑자기?
그러니까.
쟤는 왜?
쟤는 왜?
그러니까.
쟤는 왜?
그니까. 어? 아 우리가 죽인 게 어 두부족이었네.
두부족 팬 거야?
처, 처음이랑 나중이랑 다른 다른 애였네.
아, 아, 미안하다. 아, 빼고 본 줄 알고 죽였지, 우리가.
어.
아
아.
그걸 몰랐네.
나이스. 우리만 안 죽으면 돼.
아. 또 이제 공공의 적이 되었구만.
어, 치고 싶어.
와, 그리핀 뭐야? 왜 이렇게 많아졌어? 농장 짓냐?
이제 명당 한 개씩.
음. 오, 터렛! 총알 하나도 없고. <laughs>
방금 뺏어왔어요.
음, 잘했어. 진짜 항상 호돈이 라이노가 제일 열심히 해야지. 규랑 셋. 거의 진짜 우리 부- 부족의 진짜 기둥. 부스님 지금 밥 드시러 가. 맨날 자기가 강조하는 그거 있잖아. 밥 먹는데도 뭐 해야 되고. 그 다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지금 밥 드시러 가셨어요. 예. 그리고 이따, 이따 좀 자러 가실걸요, 나 한 열 시쯤에. <laughs> 한 시간만 자도 온다고.
얘들아, 노인정이야, 인정이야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아, 저도.
예.
야, 이걸 노코멘트 하네.
앞으로 할 일이 많기 때문에
<laughs>
예.
여기서 말을 잘못하면 안 돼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저기 지금 화로 하나 돌아가고 있는데 그냥 <laughs> 철 하나 세비까? 여기, 여기 일 평집 누가 짓고 있네.
<laughs>
여기 뭐지? 여기 돌아가고 있지, 철? 어, 동물농장 건데? 뭐 이거 누가 만들었냐 여기다가?
우리 건데.
뭐 어디 그리핀 협곡 쪽이에요?
어, 그래, 그래. 우리 거였네.
그거 제가 만들었어요.
어, 야, 철, 야, 여기 철 백 개 녹아있다.
네. 아니 쇠뇌가 없어가지고 계속 고치면서 해가지고.
아, 어디냐? 어, 뭐야?
뭐 어디 갔어요?
야, 나 사막으로 갑자기 텔포됐어.
<laughs>
야, 나 사막 한가운데야. 뭐야?
<laughs>
뭐야?
뭐 이런 병신. 아, 병신 같은 게임아. 야, 여기 우리 집 앞이야, 우리 집 앞에.
네. 어, 맵 반을 날라왔는데 다시 가버렸네.
이게 뭐야?
<laughs>
아, 존나 열받네. 이거 어떡하냐?
제가, 제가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.
아, 니가 가봐, 니가. 아.